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한 어머니의 이야기인데요. 아마 들으시고 나면 가족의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실 거예요. 혹시 여러분은 진짜 가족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피가 섞였다고 해서 가족일까요? 아니면 마음이 통해야 가족일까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자신의 인생으로 보여주신 분이에요. 이제 사연의 주인공 시점으로 이야기 시작합니다. 저는 올해로 60을 훌쩍 넘겼어요. 나이가 들수록 삶을 돌아보게 되는데요. 무엇보다 가장 크게 떠오르는 건 제 아들에 대한 기억이에요. 사실 저는 제 뱃속으로는 아이를 낳지 못했어요. 젊었을 때부터 몸이 약했거든요. 여러 번의 수술 끝에 의사 선생님께 아이를 가질 수 없다는 말을 들었을 때, 그때 제 세상은 정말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말이죠. 아이를 품고 싶다는 제 마음만은 꺼지지 않더라고요. 아, 그 간절함이란. 지금 생각해도 가슴이 뛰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지인의 소개로 작은 아기를 보게 됐거든요. 돌도 채 지나지 않은 아이였는데 부모에게 버림받아 보육원에 맡겨져 있었어요. 그 아이가 얼마나 작았는지 몰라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울음소리를 내며 떨고 있던 그 아이를 안아들었을 때 제 눈에서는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어요. 그 순간 저는 직감했어요. 이 아이가 내 아이다. 내가 지켜야 할 생명이다. 정말 이상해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는데도 제 가슴이 그렇게 뛰더라고요. 처음에는 주위에서 만류도 많았어요. 피 한 방울 안 섞인 아인데 괜찮겠니? 나중에 후회하지 않겠니? 그런 말들 참 많이 들었죠. 하지만 제 마음은 단단했어요. 어차피 부모란 아이를 사랑으로 키우는 존재 아닙니까? 저는 그날 이후 서류 절차를 밟고 긴 시간의 기다림 끝에 마침내 그 아이를 제 품에 안을 수 있었어요. 아들을 집으로 데리고 오던 날을 아직도 기억해요. 작은 담요에 쌓여있던 아이가 저를 빤히 쳐다보다가 이내 고개를 파묻고 잠이 들었거든요. 그 작은 숨결이 제 가슴을 울렸어요. 내가 너를 끝까지 지키겠다. 제 안에서 다짐이 흘러넘쳤어요. 정말 그랬어요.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있었죠. 혹시 내가 잘못 키우면 어쩌지? 아이가 자라서 진실을 알게 되었을 때 나를 원망하면 어쩌지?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어요. 그렇지만 말이에요. 그 모든 걱정을 덮을 만큼 아이의 존재는 컸어요. 집안의 아이의 울음소리가 울려 퍼질 때마다 저는 살아있다는 기쁨을 느꼈거든요.
저는 밤마다 아이를 품에 안고 이렇게 속삭였어요. 너는 내 아들이다. 누구도 널 빼앗아 갈 수 없다. 그 말은 사실 제 자신에게 하는 다짐이기도 했어요. 아이가 제 곁에 온 뒤로 제 삶은 완전히 달라졌죠. 저는 직장을 다니면서도 아이의 돌봄을 최우선에 뒀어요. 출근 전에 이유식을 만들고 퇴근하면 곧장 달려와 아기를 안았어요. 하루 종일 힘들어도 아이의 웃음을 보는 순간 피곤이 사라졌어요. 경제적으로도 쉽지 않았어요. 남편과 이견도 있었고 친정 식구들조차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거든요. 하지만 저는 꿋꿋이 버텼어요. 내 아들이 웃으며 자라는 모습을 보는 것만이 제 삶의 의미였으니까요. 그때부터 저는 제 자신을 어머니로 다시 태어나게 했어요. 아이가 걷기 시작할 때까지, 말을 배우기 시작할 때까지 저는 매 순간을 놓치지 않고 함께 했어요. 누군가에게는 당연한 과정이겠지만 저에겐 기적 같은 날들이었어요. 주변에서는 여전히 남의 피인데 괜찮으냐고 묻는 이들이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속으로 웃곤 했어요. 피가 뭐 그리 중요한가요? 아이가 아프면 제 심장이 더 아프고 아이가 웃으면 제 세상이 밝아지는데요. 아들은 제게 늘 엄마라고 불렀어요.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어요. 제가 그를 품었고 그가 저를 믿었으니까요. 저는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 어떤 어려움이 와도 물러서지 않겠다고 다짐했어요. 그 다짐은 훗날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시험을 마주했을 때 저를 지탱해 주었어요. 하지만 그 이야기는 조금 뒤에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단지 제가 어떤 마음으로 이 아이를 품게 되었는지를 전하고 싶어요. 가족은 피가 아니라 마음으로 맺어진다. 이 말은 제 인생 전체를 설명하는 문장이에요. 그리고 그 시작이 바로 아들을 처음 안았던 그 순간이었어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진짜 사랑이 뭔지 말이에요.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사랑은 조건이 아니라 선택이라는 걸요. 아들이 제 품에서 자라나던 시절은 제 인생의 가장 빛나는 시간이었어요. 매일 아침 눈을 뜨면 가장 먼저 아들의 얼굴을 확인했거든요. 아이는 눈을 반짝이며 저를 보곤 했어요. 작은 손가락으로 제 손을 꼭 잡을 때마다 저는 이 세상 누구보다도 강해질 수 있었어요. 돌 무렵의 아들은 서툴게 두 발로 서기 시작했어요. 저는 방 한가운데에 매트를 깔고 아이가 넘어질 때마다 손을 내밀었어요. 괜찮아, 다시 해보자. 제 말에 아이는 울음을 삼키고 다시 일어났어요. 몇 걸음이라도 걸어내면 저는 마치 세상을 다 가진 듯 기뻤거든요. 그 순간마다 깨달았어요. 아이를 키운다는 것은 단순히 먹이고 입히는 것이 아니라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도록 곁에서 지켜주는 일이라는 걸요.
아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하던 날 저는 교문 앞에서 눈물을 참을 수 없었어요. 작은 책가방을 메고 친구들과 줄을 서 있는 아들의 뒷모습이 그렇게 든든해 보일 수 없었거든요. 담임 선생님은 아이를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하지만 속으로는 늘 불안했어요. 혹시 다른 아이들이 아들의 출생 이야기를 알게 되면 어쩌지? 놀리거나 상처 주지는 않을까? 그런 걱정은 제게서 떠나지 않았어요. 다행히 아들은 학업에 열심이었고 친구들과도 잘 어울렸어요. 집에 돌아오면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하나하나 이야기해 주곤 했거든요. 엄마, 오늘은 줄넘기 시합했어. 내가 제일 오래 뛰었어. 엄마, 선생님이 내 그림 칭찬해줬어. 저는 그의 말에 귀 기울이며 함께 웃었어요. 아들은 저의 하루를 빛내주는 등불이었어요. 물론 평탄하기만 한 것은 아니었어요. 아들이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저와의 거리가 조금씩 멀어지는 것 같았거든요. 방에 들어가 문을 닫아 걸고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날이 늘어났어요. 저는 그 문 앞에서 여러 번 망설였어요. 문을 두드릴까 아니면 기다려줄까? 어느 날 용기를 내어 물었어요. 아들아, 무슨 일 있니? 엄마가 도와줄까? 아들은 잠시 침묵하다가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엄마, 그냥 좀 혼자 있고 싶어. 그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지만 저는 억지로 다가가지 않았어요. 대신 문 앞에 따뜻한 차 한 잔을 놓아두고 조용히 기다렸어요. 뒤 아들은 다시 제 곁으로 돌아와 웃음을 보였어요. 저는 그때 배웠어요. 부모의 사랑은 간섭이 아니라 기다림이라는 것을요. 시간은 빠르게 흘러 아들은 중학교, 고등학교를 거쳐 대학에 진학했어요. 저는 매 학기 등록금을 마련하기 위해 더 많은 일을 했어요. 새벽에는 시장에서 상자 나르기를 하고 낮에는 식당에서 서빙을 했어요. 몸은 힘들었지만 아들이 공부하는 모습을 보면 마음은 든든했어요. 어느 날 밤늦게까지 공부하던 아들이 저를 부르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 나 힘들 때마다 엄마 생각해. 엄마가 이렇게 고생하시는데 내가 포기하면 안 되잖아. 그 한마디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제가 아들을 키운 게 아니라 아들이 제 삶을 지탱해주고 있었던 거예요. 동네 사람들은 종종 저에게 말했어요. 정말 대단하시다. 피 한 방울 안 섞였는데도 저렇게 훌륭히 키우셨네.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저 아이가 제게 준 게 훨씬 더 많아요. 제가 고마워해야지요. 그렇게 우리의 삶은 흔들리면서도 단단하게 이어졌어요. 서로의 손을 잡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며 매일을 쌓아 올렸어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순간들 있으시죠? 누군가를 위해 기꺼이 힘들어하는 순간들 말이에요. 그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아닐까 싶어요.
하지만 그 평온한 나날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예기치 못한 시련이 우리 모자 앞에 다가오고 있었거든요. 아들이 대학에 진학해 새로운 세상으로 발걸음을 내딛던 무렵이었어요. 제 앞에 상상도 못한 사람들이 찾아왔거든요. 문을 두드리며 서 있던 낯선 남녀가 스스로를 아들의 친부모라고 소개했을 때 순간 저는 귀를 의심했어요. 우리가 아이의 부모입니다. 이제 아이를 돌려받으러 왔습니다. 그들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제 심장을 얼어붙게 했어요. 수십 년 동안 한 번도 아이를 찾지 않았던 사람들이 이제 와서 너무나 당당하게 권리를 주장하는 거였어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그 아이는 제 아들입니다. 수십 년 동안 제가 키우고 지켜온 아들이에요. 하지만 그들은 제 말을 가볍게 흘려들었어요. 오히려 저를 노려보며 단호하게 말했어요. 당신은 친엄마가 아니잖아요. 법적으로 따지면 아이는 우리 겁니다. 그 순간 저는 눈앞이 아득해졌어요. 정말이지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아들이 제 곁에 누워 자고 있었지만 제 마음은 온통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거든요. 만약 법이 그들의 손을 들어주면 어떻게 할까? 억만금을 준다 해도 내 아들을 내줄 수는 없는데 만약 빼앗긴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갈까? 저는 스스로를 다그쳤어요. 너무 불안해하지 마라. 넌 엄마야. 엄마로서 해온 모든 세월이 증거야. 하지만 속 깊은 곳에서는 떨림이 멈추지 않았어요. 제 가슴 속에서 심장이 쿵쿵 울려대는 소리가 밤새 귓가에 맴돌았어요. 결국 문제는 법정으로 이어졌어요. 아들의 친부모는 정식으로 양육권을 요구하며 소송을 제기했거든요. 저는 변호사를 찾아갔어요. 변호사는 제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걱정 마세요. 그동안 어머니께서 해오신 모든 것 함께한 기록과 증거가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수십 년간의 사진 앨범을 꺼내 들었어요. 아이와 함께했던 운동회, 생일, 졸업식, 그리고 병원 진료 기록까지 하나하나 모았어요. 사진 속의 웃음과 기록 속의 제 이름이 우리가 함께 걸어온 길을 말해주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 한구석은 무겁기만 했어요. 법이 단순히 혈연만을 기준으로 한다면 결과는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었거든요. 재판이 시작되자 저는 한쪽에 앉아 눈물이 고인 채로 법정의 분위기를 느꼈어요. 친부모는 목소리를 높이며 아이의 친권은 당연히 우리에게 있다고 주장했어요. 그들의 말은 차갑고 단호했어요. 반면 제 목소리는 떨리고 가늘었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그때 제 옆에서 아들이 제 손을 꼭 잡았어요. 엄마 걱정하지 마. 난 엄마 아들이야. 아들의 단호한 눈빛이 제 마음을 붙잡아 주었어요.
저는 다시 용기를 내어 판사 앞에 섰어요. 저는 이 아이를 단 한순간도 내 자식이 아니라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그를 어떻게 키워왔는지 제 삶을 걸고 증명하겠습니다. 법정 안은 고요해졌어요. 아들의 눈빛과 제 목소리가 그 공간을 채우고 있었어요. 재판은 길게 이어졌어요. 언론에도 기사가 실렸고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달라졌어요. 어떤 이는 저를 응원했지만 어떤 이는 속삭였어요. 그래도 피가 더 진한 거 아니냐. 그 말이 제 마음을 찌르는 비수가 되었어요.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으려 애썼어요. 왜냐하면 제 앞에 있는 아들의 존재가 모든 답이었으니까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아들이 제게 말했어요. 엄마, 내가 엄마 아들이라는 건 변하지 않아. 세상이 뭐라 해도 나는 엄마 편이야. 그 말에 저는 눈물을 삼켰어요. 지켜야 할 이유가 분명히 제 앞에 있었거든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세상 모든 것을 잃는 한이 있어도 지키고 싶은 게 있는 순간 말이에요. 저에게는 그것이 바로 제 아들이었어요. 그렇게 우리의 갈등은 더 깊어져 갔어요. 친부모의 압박, 법정의 긴장, 세상의 시선이 저를 짓눌렀어요. 하지만 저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제 삶의 이유인 아들을 지켜내야 했으니까요. 재판이 길어지면서 제 마음은 수없이 흔들렸어요. 하루에도 몇 번씩 무너지고 싶었거든요. 친부모 쪽 변호사는 날카로운 말로 저를 몰아세웠어요. 당신은 혈연이 아닙니다. 법적으로 친권은 부모에게 돌아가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 말은 제 가슴을 수없이 찔렀어요. 하지만 저는 주저앉을 수 없었어요. 제 아들이 제 곁에 앉아 있었거든요. 그는 제 손을 꼭 붙잡고 말했어요. 엄마, 두려워하지 마. 난 엄마 아들이야. 그건 절대 변하지 않아. 그 순간 저는 다시 마음을 다잡았어요. 끝까지 지켜야 한다. 포기하면 안 된다. 밤마다 저는 앨범을 펼쳐보며 잠들었어요. 첫 돌잔치에서 웃고 있는 아들의 얼굴, 초등학교 운동회에서 달리기를 하던 모습, 고등학교 졸업식에서 눈물 흘리며 제게 꽃다발을 안기던 장면. 그 모든 순간이 제게 힘이 되었어요. 이건 내가 지켜온 삶이자 우리가 함께 써 내려간 역사다. 재판에서 저는 지난 세월을 증거로 내밀었어요. 아들의 병원 기록에는 보호자란에 늘 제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학부모 상담 일지마다 제 서명이 있었고요. 사진 속에서 아들은 제 손을 잡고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판사님은 그 자료들을 하나씩 살펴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 재판이 끝난 뒤 변호사가 제게 말했어요. 어머니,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법은 단순히 혈연만 보지 않습니다. 아이의 삶을 지켜온 사람이 누구인지, 아들이 누구를 부모로 받아들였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 말에 저는 비로소 작은 희망을 품을 수 있었어요. 마지막 변론 날 법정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고요했어요. 친부모 측은 여전히 목소리를 높이며 권리를 주장했어요. 하지만 그때 아들이 스스로 자리에서 일어섰어요. 판사 앞에서 그는 또렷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는 제 어머니가 누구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저를 낳은 사람은 따로 있을지 몰라도 저를 키우고 지켜준 사람은 지금 제 옆에 계신 분입니다. 저는 이분을 엄마라고 부르며 살았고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겁니다. 그 말에 제 눈에서는 눈물이 터져 나왔어요. 법정에 있던 사람들마저 숙연해졌어요. 잠시 후 판사님은 결정을 내렸어요. 본 법원은 아들의 안정된 성장과 삶의 연속성을 위해 양육권을 현재의 어머니에게 인정한다. 그 순간 저는 자리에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렸어요. 온몸이 풀렸고 눈물이 얼굴을 가득 적셨어요. 재판이 끝나고 법정을 나오는데 아들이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요. 엄마, 이제 괜찮아. 아무도 우릴 갈라놓을 수 없어. 그 한마디에 저는 지난 수년간의 두려움과 불안이 한순간에 녹아내렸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하늘은 유난히 맑았어요. 저는 아들과 함께 걸으며 속으로 수없이 되뇌었어요. 지켜냈다. 내 아들을 끝까지 지켜냈다. 그날의 공기, 바람, 햇살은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으로 남아 있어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절대 포기할 수 없어서 끝까지 버텨낸 순간 말이에요. 그 순간의 기쁨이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그렇게 저는 삶의 가장 큰 시험을 지나왔어요. 피보다 깊은 사랑이 결국은 우리를 지켜냈어요. 그리고 저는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가족이란 혈연이 아니라 끝까지 함께하는 마음이라는 것을요. 재판이 끝나고 나서도 한동안 저는 긴장 속에서 살았어요. 혹시라도 다시 아들을 빼앗으려는 사람이 나타나지 않을까 두려웠거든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그 두려움은 차츰 옅어지고 제 마음속에는 감사와 평온이 자리 잡았어요. 제가 살아온 인생을 돌아보면 많은 순간이 힘겹고 고단했어요. 하지만 아들이 제 곁에 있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모든 길이 의미 있는 여정이 되었어요. 아이가 걸음마를 하던 순간부터 대학 졸업장을 받던 순간까지 모든 장면이 제 눈앞에 선명히 남아 있어요. 저는 단순히 아이를 키운 것이 아니라 함께 자라온 것이었어요. 저는 어머니로 성숙해졌고 아들은 제 삶을 완성시켜 주었거든요. 갈등이 끝난 뒤 저는 세상과 화해하는 법을 배웠어요.
주위에서 정말 대단하시다, 피보다 진한 사랑이 있다는 걸 보여주셨다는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어요. 처음에는 그런 시선을 부담스럽게 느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것이 제 삶의 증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저는 이제 남들 앞에서 당당히 말할 수 있어요. 가족은 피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이어진다. 저와 아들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작은 용기가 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해요. 지금 제 아들은 훌쩍 커서 사회인이 되었어요. 어느 날 저녁 식탁에서 아들이 제게 말했어요. 엄마, 나 어릴 때부터 엄마가 해준 말이 아직도 기억나. 너는 내 아들이다. 누구도 널 빼앗아 갈 수 없다. 그 말 덕분에 나는 흔들리지 않고 버틸 수 있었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눈에서는 또다시 눈물이 흘렀어요. 세상 누구도 줄 수 없는 가장 큰 선물을 아들이 제게 돌려준 거였어요. 저의 사랑이 아들의 삶을 지탱했고 아들의 믿음이 제 삶을 완성했어요. 우리는 서로의 거울이자 서로의 힘이었어요. 이제 저는 인생의 황혼에 서 있어요. 하지만 마음만은 여전히 뜨거워요. 저는 앞으로도 아들과 함께 남은 길을 걸어갈 거예요. 나이가 들어 힘이 약해져도 제 마음은 여전히 아이를 향한 사랑으로 가득 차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제 이야기를 전하며 말하고 싶어요. 세상 모든 부모에게, 세상 모든 아이에게. 사랑은 피보다 깊고 시간보다 길다. 진심은 어떤 어려움에도 꺾이지 않는다. 오늘도 저는 제 삶을 지켜준 그 한 사람, 제 아들을 바라보며 다시 다짐해요. 인생은 가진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지켜낸 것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라고요. 여러분 혹시 지금 누군가를 사랑하고 계신가요? 그 사람을 위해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렇다면 그것이 바로 가족의 시작이에요. 피가 아니라 마음으로 맺어진 인연 말이에요. 저는 제 인생을 통해 깨달았어요. 가족은 운명이 아니라 선택이며 선택한 순간부터는 영원한 책임이라는 걸요. 그리고 그 책임을 끝까지 지켜낸 사랑이야말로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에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마워요. 혹시 비슷한 상황에 있으신 분들이나 누군가를 끝까지 지켜내고 싶은 마음을 가지신 분들에게 작은 힘이 되었으면 해요. 사랑은 조건이 아니라 선택이고 그 선택을 끝까지 지켜내는 것이 바로 진정한 가족의 의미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따뜻한 사랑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이 사연에서 느끼는 교훈적 메시지는 가족은 운명이 아니라 선택이며 선택한 순간부터는 영원한 책임이다. 그리고 그 책임을 끝까지 지켜낸 사랑이야말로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다.